옥수수가 지금 철이 아니잖아요, 그쵸? 왜 이렇게 맛있지?
내려오면은.
옥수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바람이 막 이렇게 샥, 뭔 느낌인지 아시죠? 샥, 샥. 자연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? 추워, 추워. 날씨가 추워요, 여러분. 반지 챙겨 입고 가세요. 안녕하세요, Chaeryeong입니다. 오늘 왜 특별하냐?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팬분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와! 오랜만에 MITZY들 볼 생각을 하니까 정말 정말 떨립니다. 이따 만나요. 아, 너무 어지러워요. 너무 좋지? 어, 나 어떻게 하라고? 나 어찌라고? 다 나가라고? 무대 올라.